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금일 새벽 경기는 모나코의 후반 추가 시간 디사시의 중거리 원더골로 핸디캡 패배를 넘어서 역배당까지 적중에 성공했으나 바르셀로나가 어제 분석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페드리가 가장 핵심인데 부상아웃되고 점유율을 급격히 빼앗기며 래시포드에게 당해 이 대 이의 무승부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페드리의 결장은 추후 이 차전에도 영향을 끼칠 것이란 요소를 떠나 금일 결과가 나옴에 있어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금일은 다시 리그가 진행되는 만큼 많은 경기들이 기다리고 있기에 신중하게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아스톤빌라와 아스널의 경기입니다. 아스널이 초비상에 걸렸습니다. 지난 맨시티와의 경기는 사실상 당장의 일 위 유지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 우승을 위해 반드시 승리해야 했는데 경기 시작 전 예상치 못한 부상 발표가 있었고 그 당사자인 파티의 결장이 예고되면서 중원의 힘이 빠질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우기는 힘들었습니다. 이번 경기까지 빠질지 여부는 확실하지는 않지만 삼 일 간격의 경기인 점과 지난 경기에서 대체자였던 조르지뉴의 역할이 뒤처지지는 않았다는 평가가 있기에 이번 경기까지도 파티의 결장이 이어질 수도 있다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스널이 컵대회 포함 최근 리그 세 경기까지 승리가 없이 하락세를 겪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기점이 마르티넬리의 자리에 토르사르가 영입이 되면서 붙어인 것 같습니다. 마르티넬리의 움직임과 득점력이 전방에서 더 살아나면서 사카와 외데가르드의 반대 측면 공격으로 상대 수비를 계속 흔들어야 하는데 현재 마르티넬리가 후반기가 시작이 되고 나서 두 경기 연속 득점을 한 이후 여덟 경기 동안 득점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흐름이 지속될수록 토르사르 카드를 계속 만지작 거릴 수밖에 없고 토르사르가 확실하게 적응하며 시즌 초반 브라이턴에서의 자신의 모습을 찾기 전까지는 아스널의 득점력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여전히 외데가르드와 사카 그리고 자카의 활약도 무시할 수 없다 보니 중원 장악력에서도 지난 경기 맨시티를 압도했던 것은 사실이기에 아스톤빌라에게 상당히 힘든 경기가 될 것이라는 것도 분명합니다. 한편 아스톤빌라는 트라오레가 무릎 부상에서 돌아올 수 있다는 여지가 있는데 이보다는 이번 경기에 밍스가 출전할 것인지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수비에서 역할이 가중될 수밖에 없는 이번 경기에서 포백라인은 무엇보다 견고해야 하기에 지난 경기에서 결장한 밍스가 부상은 아닌 만큼 출전해서 라인을 지켜줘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아스널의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아스톤빌라는 배운 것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분명 아스널의 포백라인은 공격에 급급해지다 보니 윙백들의 라인이 너무 라인을 올려 많은 움직임을 가져갔고 빌드업 상황에서도 센터백의 의존도가 올라가다 보니 맨시티가 강한 전방 압박을 가했을 때 볼처리의 어려움이 명백하게 나타났습니다. 즉 이번 경기에서도 아스널의 빌드업을 그저 바라보고 라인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득점을 하고 이기기 위해서는 포워드들의 전방 압박이 적극적으로 이뤄지며 아스널의 수비가 중원으로 공을 쉽게 뿌리게 못하게 만듦과 동시에 득점 기회를 노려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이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인지를 하더라도 선수들의 기량 차이를 고려했을 때 아스널이 이점을 가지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 것도 분명합니다. 또한 이미 일 위 자리를 탈환당한 아스널은 뒤가 없는 공격으로 이번 경기 반드시 승리를 노리려고 할 것이기에 이러한 동기부여는 많은 사람들이 아스널의 우세로 판단하게 만드는 경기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아스널에게 일 점 팔 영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오십육 퍼센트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오십이 퍼센트라고 빅데이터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스톤빌라가 워낙 사 점 영영 배당을 넘어가는 역배당이 책정받는 강팀과의 대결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며 단 십사 퍼센트 수준의 승률을 보였다는 점이 더 부정적이지만 아스널의 이번 시즌의 위치와 선수들의 평가에 비해서는 저조한 승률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결국 최근 득점력 감소가 문제시 되고 있다 보니 공격에서 해답이 최우선이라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는 아스널의 승리 배당이 초기 일 점 오영까지 책정되었으나 현재 배팅 중지 상태로 변경된 이후 일 점 팔영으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두 팀의 위치의 차이를 고려했을 때 아무리 원정이라지만 아스널에게 상당히 높은 배당률이 책정되었다고 보여지기도 하는데 지난 구월 홈에서 빌라에게 이 대 일의 승리를 거둔 것을 포함해 삼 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아스널인 만큼 자신감은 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특히 동기부여가 크게 작용하길 희망하게 되는 경기입니다. 분명 아스톤빌라는 최근 공격에서 나름의 답을 찾으며 오히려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을 만큼 초반 기세를 올리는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필 아스널도 다섯 경기 연속 클린시트에 실패하고 있고 최근 분위기도 떨어져 있기에 이번 경기에서 아스톤빌라가 득점을 할 것이라는 전제를 가져가게 만드는 경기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는 결국 아스널이 두 골을 넣을 수 있는지 여부를 가려내야 합니다. 실제로 현재 해외 매체들도 이번 경기의 예상을 일 대 일 또는 일 대 이 정도로 갈리고 있고 그나마 아직 아스널의 일선과 이선을 고평가하며 이 대 일의 승리로 조금 더 의견이 모이고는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현재의 아스널이 일정상으로 힘들기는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물러나면 안 된다는 입장에서 전력을 다한다면 아스톤빌라를 앞서는 것은 가능할 것이라 판단됩니다. 이미 아스톤빌라의 득점을 고려한 접근이 되다 보니 핸디캡 또는 핸디캡 패배는 고려할 수 없는 선택지이고 일반 승리를 주력으로 생각하고 만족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굳이 핸디캡을 고려한다면 오히려 이 대 일 승리를 염두하는 한 점 핸디캡 무승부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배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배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보이겠습니다.